아, 오랜만이에요.
김치퐁.
난 이제 곧 미남이 될 거야. 여기 넣어줘요. 이 마스크를 벗으면 미남을 넣어줘. 간다. 미남이 나오는 거야. 미남이. 짠!
어림도 없다.
글러 먹었어, 씨부레. 여러분 뭐 먹을까요? 아, 치킨은 아닌 것 같아. 왜 이렇게 치킨 먹어요? 또 치킨 먹어?
아, 저거 먹으면 되지. 뭐 시켜, 저거 나 먹는데.
그래, 치킨은 저거 먹으면 되는데. 볶음밥 해줄까? 거짓말 아니야. 솔직히 풍뎅이 형도 지금 입맛이 없어. 자고 싶을걸? 풍뎅이 형 왔는데 저 한치나 한 마리 데쳐주자. 초장에 찍어 먹으라고. 그거나 먹어.
아, 괜찮다니까.
한치 못 먹어. 이제 한치 끝났어. 안 나와. 갈치 잡으러 간다니까 다들. 한치냐 오징어냐 이 씨발거 이거는. 치킨 볶음밥 먹을래? 김치 볶음밥 먹을래? 형 말만 하면 바로 만들 수 있어 나는.
아무거나 해줘 그냥.
소불고기 볶음밥 괜찮아?
사람 먹을 수 있는 거만 해줘.
파는 것처럼 똑같이 만들어줄게. 풍뎅이 형. 응? 왜 여기 있어? 한치는 식감이 맛있는데.
얼핏 보다 행주 삼는 줄 알았어요.
그냥 데쳐 먹는 게 좋더라. 맛있긴 한데 냄비가 너무 배려. 한치를 위한 전용 냄비가 있어야 되겠어. 태워 먹어도 되는 냄비. 아, 난 저런 거 안 먹어. 나 같은 제주 도민은 저런 거 안 먹어. 한치 육수? 줘도 안 마셔. 육수 포장? 야, 이미 하수가 흘러내려간 걸 어떻게 포장하냐. 김치 국물을 살짝 해. 어디서 나 자주 이렇게 해 먹어.
아, 초장이 없다. 내가 형을 위해서라면 초장을.
아니야, 그냥 먹으면 되니까.
아니, 있으라고.
작약 논자이님이 별풍선 1415개를 선물했습니다.
먹지 말라는데? 그래, 내가 안 먹을게. 풍뎅이 형은 먹게 놔둬라. 내가 희생할게. 잠깐만. 오늘 쌌으니까 12시가 지나면 나도 먹는 건가? 약 15분 남짓 남은 것 같은데.
작약꽃 지연님이 별풍선 1414개를 선물했습니다. 같이 드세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나 이제 먹어도 돼. 집에 또 초장을 한 박스를 사놔야 되나? 아, 잘 먹겠습니다. 왜 이렇게 우리 집 멀어, 씨. 이런 건 초장에 샀었어야 되는데, 씨. 나왔어.
와.
아, 먹을 거야?
응.
이제 정신이 나가버렸구만. 정신이 나가버렸어.
먹어볼까, 한번? 잘 먹겠습니다.
아, 씨, 젓가락을 또 어디다 두고 온 거야. 아이씨. 젓가락 가지고 왔는데, 나 분명히.
맛있다. 맛있어요. 와, 달아, 달아, 달아. 와, 칼집 넣은 거야, 이렇게? 왜 칼집 넣은 거야, 칼집도? 깜짝아. 깜짝아.
아, 만수 먹으십시오.
잡을 줄 모르네.
예. 만수 먹으십시오. 그거 어때? 내가 만들었는데.
사실 진짜 맛있어. <laughs> 안 맛나, 이거.
뭐야?
한치, 진짜, 볶음밥, 볶음밥.
오징어야, 이거. 말려있는 거 맛있다.
먹어줄게. 나 졸라 맛있다.
원장님이 식사실에 샀어. 근데 지연님 먹으라고 다시 식사실에 샀어.
진짜? 나 잘못사해?
원장님 잘못 샀대.
<laughs>
자, 여러분 짠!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. 짠! 어깨 아프다 얼른 해라. 짠! 아!
한치 오징어 볶음밥이 맛있어 맛있는 게 아니라 좋은 사람과 같이 먹은 게 맛있네.
볶음밥 4개인가 5개 10,000원. 행사했었어. 나도 여기 생활 좀 요리 좀 잘하지. 정상적인 요리 같지.
응.
한치 한 마리 데쳐가지고 먹으면은
딱이야 진짜.
형이 좋아하는 소주 한 잔 까가지고 새우탕 하나 딱 끓여놓고
잘 먹었습니다.
먹어야지.
아, 몰라. 이게 뭐야 그게. 아니야, 아니야. 왜 맛있게 먹고 마지막에 이상한 거 주려고 그래.
진심 괜찮아.
진짜로. 왜 많이 먹어? 응? 또 해다 줄게니까. 응?
진짜 맛있어, 한치. 여러분들은 술안주로 뭘 먹어요? 뭐 국물 먹는 사람이 있을 테고 김치에다 먹는 사람이 있고 치즈 막 이렇게 느끼한 거에다 먹는 사람이 있고. 다들 주사가 어떻게 됩니까? 주사가 어떻게 돼요?
지금 자.
웃기지 마! 전화하잖아!
나 사랑한다 새끼야. 근데 나는 아침에 일어나잖아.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뭔지 알아? 핸드폰 어디다 샀는지 확인하고 있어 그냥.
<laughs>
그럼 그때부터 이제 생각을 해.
기억이 안 나는 거야?
안 나니까 생각하는 거야 이제.
안 나는 거야? 일어나면 이불 킥한다.
응, 맞아. 된다니까.
술 먹으면 뭐가 좋은지 장점을 말해봐.
기분이 좋아져.
그거 말고.
그 용감해져.
무슨 소리야?
아무하고나 붙어도 이길 것 같아.
아, 천하무적?
응.
전부 때 싸워도 이겨? <laughs>
아, 안 넘어져, 좀 내가.
계속 싸워? 어? 형 이제 가네. 아유, 고생하다 가네.
너가 보자. 아니, 내가 뭐 멋있어.
뽀빠이.
안녕. 또 올게요. 나이스!